안녕하십니까. 기초학력 꿀팁을 쏙쏙 강의를 맡은 인천 단봉초등학교 교사 고성근입니다. 이제 곧 겨울방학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누군가에게는 겨울방학이 충전을 위한 휴식의 시간으로 사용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일 수도 있겠지만, 사실 우리가 가장 걱정스러워하는 학습지원 대상 학생들에게는 선생님들께서 1년 동안 열심히 지도해 주시고 노력해서 끌어올렸던 이 학력 수준을 다시 원상태로 복귀시키게 하는 이 리셋 현상의 주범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겨울방학, 이 긴긴 겨울방학에 이 학습지원 대상 학생 그리고 또 일반 학생들의 학력을 떨어뜨리지 않고 계속 이렇게 유지시킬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과 그동안 베이스캠프에 대해서 제가 상당히 많이 설명을 드렸을 텐데요. 먼저 학습지원 대상 학생들의 방학 중 지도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, 우리가 3차 향상도 검사를 보고 나서 출력이 되는 그 늘품이 자료가 있습니다. 우리가 그 늘품이 자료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진단 향상도 검사에서 보정학습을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아까 우리가 그 보정자료를 배포했던 학생이 뜹니다. 그러면 이 학생의 이름을 클릭하시고, 학생의 이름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 학생의 보정자료들이 이렇게 쭉 뜨게 됩니다. 우리가 이 학생들을 직접 가르치고 그리고 대면에서 피드백을 주면 상당히 좋겠지만, 지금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올라가면서 사실 그런 것들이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. 그래서 이 온라인을 가지고 이 학생들을 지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제가 베이스캠프라는 사이트를 소개해드리면서 이 베이스캠프 사이트는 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과 연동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에서 이 학생이 틀린 보정자료들이 이 베이스캠프에서 이 보정자료들을 제공을 해줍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제가 하나를 보여드리면, 이 친구는 지금 4학년이기 때문에 4학년 그 보정자료, 근데 아까 우리가 어떤 걸 했었냐면 그 보정자료를 그 시험지를 A형을 배포를 했었기 때문에 지금 이 A형 시험지이기 때문에 3학년 내용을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. 만약에 우리가 3차 향상도 검사를 봤다면 이 학생이 4학년이라면 그냥 4학년 것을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제가 A형 검사를 배포했기 때문에 저희는 3학년 걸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수학이고 수학 3학년 내용입니다. 그리고 세 자릿수의 뺄셈을 들어가 보면, 자, 수학을 누르고요. 그리고 3학년을 누르고 세 자릿수의 뺄셈이 있는 게 보입니다. 자, 그러면 학생들에게 여기에 나와 있는 여기 이 빨간색 이 영상 아이콘을 클릭을 하게 합니다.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게 하시면 이 세 자릿수의 뺄셈을 설명하는 유튜브 영상이 있습니다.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이번에 새롭게 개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에서 출력된 이 늘품이를 오롯이 설명할 수 있는 그 영상입니다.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세 자릿수의 뺄셈 핵심 콕콕해서 수 모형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늘품이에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방금 보여드렸던 베이스캠프에서 이 재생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선생님께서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같이 학생들의 그 늘품이를 설명을 해주십니다. 그러면 우리가 학생들한테 이 영상을 보라고 안내를 하면 되겠죠. 그 다음에 학생이 영상 시청이 끝나면 학생에게 연필 모양의 이 풀기 버튼을 학습하게 안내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학생은 여기에 들어와서 이러한 문항들을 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문항을 다 풀게 되면, 자, 제가 한번 뒤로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학생에게 몇 퍼센트 진행했다 이러한 그 퍼센트가 뜨게 됩니다. 학생은 이걸로 확인을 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아니면 내 학습 정보에 들어가서 오늘 학습한 내용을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오늘 학습한 내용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 방금 세 자릿수의 뺄셈을 했는데 이렇게 8문제 중에 한 문제 맞았고, 그리고 내가 어떤 문항을 틀렸고 또 틀린 문항은 다시 한번 풀 수 있는 기능이 제공이 됩니다. 그런데 우리가 학생이 어떻게 풀었는지는 학생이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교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그럴 때는 무엇을 활용해야 되냐면 바로 여기에 있는 공부방을 활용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선생님들께서 공부방이 없으시다 그러면 공부방을 개설하셔서 여기에 학생들을 가입을 시키시고 그리고 그 학생들에게 학습 주제를 안내를 하시면 됩니다. 학습 주제 안내하는 방법은 여기서 이렇게 학생을 선택하시고 학습 주제 보내기를 클릭하셔서 학습 주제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학습 주제를 보내셨으면 학생이 학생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문항을 풀었다. 그러면 우리가 그 학생의 학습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학생의 학습 정보를 확인하게 되면 이렇게 이 학생이 얼마나 풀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, 만약에 그 주제만 내가 확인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학습 주제를 클릭하셔서 여기에 나와 있는 상세 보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 학생이 각 문항에 대해서 몇 번에 걸쳐서 문제를 풀었고 또 무엇을 어려워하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학습 지원 대상 학생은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과 베이스캠프를 연동하셔서 지도를 해주시면 선생님들께서 쉽게 방학 중에 학생들이 학력이 떨어지지 않게 지도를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사실 중요한 것은 학생이 이것을 잘 했는지 안 했는지 또 무엇을 어려워하고 쉽게 푸는지를 계속 피드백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하나 제가 말씀을 더 드리면 인천광역시 교육청 유튜브로 들어가시면 기초학력 꿀팁을 쏙쏙이라는 채널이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설명드렸던 3차 진단 향상도 검사 방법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각 학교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갖가지 쉬운 꿀팁들이 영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곳을 참조하셔서 선생님들께서 기초학력에 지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